찹찹 차라자라 살짝만 잡고 살짝만 잡고 살짝만 잡고 찡 느리면 붙어.
톡톡 짜라 짝짝. 어우, 슬라임 생전 처음 해보네.
그치?
우와.
쩝쩝 쩌라자라 쩝쩝 쩌라자라.
어.
어 잘하네. 어 잘하네.
뭐 떡 같은 거잖아.
토핑. 토핑 안 넣어?
자 토핑.
자, 토핑을 넣겠습니다. 어이.
구슬 토핑.
와, 근데 그렇게 큰 구슬을?
이걸로 이제 같이 오는 거야.
여기 달아주세요.
이야, 그런 구슬을 큰 걸 넣어?
응, 자. 아니 그러니까 뭐, 뭐 이렇게 눈도 만들어도 되고요.
어머.
아 나도 아 내가 놀래.
음.
네 그래. 어.
아니 뭐야?
됐다, 됐다.
아.
됐다.
네.
음. <laughs> 좋아 죽어.
같이 이렇게 하고.
어머, 봐봐.
아 하나 떨어지고 있죠.
어머, 리안이 잘했어. 와.
얼굴.
얼굴 했어? 어우, 벌써 얼굴 했대.
찹, 찹.
그냥 부
와우! 개구리 알이 갇힌 것 같아.
어우, 개구리.
그냥 부 붙여놓는 거야 그냥
부자, 부자.
응.
붙이는 거야.
왜 오빠만 많이 해?
어.
아니야.
아, 너는 네 거, 내 거 하면 돼.
그냥 오빠는 아빠한테 덜어줬어.
응.
네가 더 많이 해.
좋아서, 하하하.
아니야, 그래도 이제.